안녕하십니까. 수영한의원 원장 권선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족냉증, 다리만 찬 족냉증 또는 다리에 열이 나는 족열증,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어떤 그 명확한 원인도 없이 손발이 차거나 어, 추위를 느끼지 않을 온도에서도 손이나 발에 냉기를 느끼는 증상입니다. 사지골력이라고도 하고 어, 사지골증, 사지냉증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여학생들 이런 사람들도 손발이 찬 거를 많이 호소를 하고, 또 약을 한약을 쓰더라도 좀 많이 써야 되고, 이런 분들은 대부분이 어, 이렇게 하복부 자궁냉증을 같이 수반하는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치료를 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누누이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이 꾹꾹이를 이용해서 재질은 나무지만 너무 모관하지 않고 이거 잘 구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제일 먼저 소개할 혈은 다리에 있는 혈을 소개를 우선 하겠습니다. 대도, 어? 큰 도시라고 하는 대도, 대도 혈을 소개를 하겠는데, 대도는 엄지 발가락의 내측에 따라 올라가다 보면 엄지 발가락을 이렇게 해서 따라 들어가 보면 이 능선이 하나 있는데, 능선을 넘기 전에 엄지 발톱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가면 여기 걸리는 뼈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대도입니다. 족태음 비경인데 발가락 앞에는 은백, 대도, 뭐 태백 이렇게 나가는데, 두 번째 혈, 족태음 비경의 두 번째 혈이 대도입니다. 지압을 하는데 이건 그냥 보통으로 이렇게 지압을 해줍니다. 약간 뻐근할 정도, 너무 안 아프면 안 되고 너무 아파도 안 되고 뻐근할 정도로 지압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다리의 냉증에는 어 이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손의 냉증, 손의 냉증은 어 두 가지 혈을 우선 소개를 하겠는데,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에 손톱의 바로 위에 중층이다. 중층, 중층. 어, 이거는 심포경인데 여기가 말초 혈액순환 중에서 중요한 혈입니다. 어, 지압은 전과 동으로 해줍니다. 뻐근하게, 찌하게, 너무 아프지 않게, 어, 시간은 일 분 또는 일 분 삼십 초, 어, 최소한 삼십 초는 해야 되겠죠. 보통 일 분이 제일 좋고, 어, 이 중충이라는 거를 이제 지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음에 역시 손 끝에 있는 그 혈이 네 번째 손가락에서 손톱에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그 모서리에 있는 게 관충입니다. 관충. 손끝, 발끝에 있는 거는 이제 지압을 하는데 세게 할 수가 이제 없고, 하지만 지그시 견딜 수 있을 정도의 통증을, 어, 이렇게 느끼면서 지압을 해주는데, 이거는, 어, 삼초경입니다. 예? 수태양 삼초경인데, 심포경, 삼초경, 그 다음에 비경 지압을 해줌으로 해서 말초 혈액순환이 에, 이제 급속도로 좋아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사관이라는 혈이 있습니다. 사관. 네 개의 관문, 사관이 있는데, 그 중에서 손에 있는 거는 첫째 손가락하고 둘째 손가락 사이에, 어, 합곡, 이 대장경의 합곡이라는 거를 같이 해야 되고, 다리로 가서는 엄지발가락하고 둘째 발가락 사이에 사이를 타고 올라가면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면 태충이라는 혈이 있습니다. 태충. 여기가 태충이고 여기가 합곡입니다. 어, 처음에는 대도라고 하는 혈을 지압을 했고, 그 다음에 태충을 하고, 그 다음에 손에서는 합곡을 하고, 어, 중충을 하고 관충, 뭐 이런 식으로, 어, 하게 되면 일단 개괄적인 치료가 끝납니다. 꾸준히, 단지 이거 한두 번 해야 되는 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 저희들이 그 뭐 당귀 사역탕이니 뭐 육미, 팔미지황탕이니 한약을 써서 그, 어, 말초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이제 부자를 같이 쓴다든가 하고, 또, 어, 하복부를 덮여주는 그런 약을 쓰기도 하는데, 지금 소개한 혈들을 꾸준하게 잘 해보시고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무릎 또는 발만 찬 사람이 있어요. 나 손은 괜찮은데 발만 차다, 이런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일 많은 건 수족냉증, 손발 다친 사람이 있지만 발만 찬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무릎이 약간 시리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나이가 좀 드시고 양기, 그 몸에 그 더운 기운, 양기가 좀 부족해짐으로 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보약을 먹어야 되는 증상입니다. 어, 거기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무릎의 뒤에 오금이라고 그러죠. 오금의 정가운데가, 정가운데가 위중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바깥쪽으로 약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가면 위양혈이 있습니다. 위양혈. 무릎 뒤에 가운데 주름에서 가운데는 위중혈이고, 바깥쪽으로 이천 정도 가게 되면 이거는 위양혈입니다. 그 다음에 소개할 거는 쥐관할 때도 쓰고 혈압에도 쓰고 하는 것이 이제 또 혈인데도, 이거는 이제 발끝을 힘을 주고 다리를 이렇게 약간 세우게 되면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발 이쪽에, 여기에. 이게 승산혈입니다. 승산. 산은 몇 산자입니다. 여기가. 어, 그래서 이거를 산을 이은다 해서 승산이라고 하는 혈명이 붙어 있는데, 여기 승산혈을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발, 발가락의 안쪽에 간경의 중봉혈이라는 혈이 있거든요. 이거는 안쪽에 복숭아뼈하고 발목의 정가운데하고 해서 중앙 쪽으로 삼분의 이쯤 되는데 거기가 이제 중봉혈이라는 혈입니다. 거기를 잘 찾아서 움푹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를 잘 찾아서 지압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발가락의 바깥쪽으로, 두 번째 발가락의 바깥쪽으로 어, 아까 수족냉증 할 때 설명한 건, 한 건데 이 여태를 같이 지압을 하겠습니다. 다리의 냉증은 위장경락하고도 관계가 있고 간경락하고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발가락의 외측에, 두 번째 발가락의 외측에 여태혈이 있습니다. 여태혈도 이렇게 해야 되고, 요 안쪽에 중봉이라는 혈도 안쪽에 복숭아뼈하고 발목의 정 가운데 쏙 들어간 부분, 해계라는 혈인데 들어간 부분하고 그곳에서 가운데로 세 등분을 한다고 그러면 가운데 쪽에 있는 것이 이제 중봉이 되겠습니다. 다리만 찬 사람은 이걸 이렇게 꾸준하게 해주게 되면 어, 상당히 도움을 받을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조금 너무 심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뭐 한의원에서 뭐 팔미지황탕이나 부자 들어가는 약을 써줌으로 해서 말초 혈액, 혈액순의 혈류를 증가시키게 되면, 보도하면서 증가를 시키게 되면 서서히 무릎 이하가 어, 차고 한 것이 이제 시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족열증이라고 있어요. 다리 발바닥에 열이 나서 잘 때 또는 밖에다가 찬 데다 대야 되고, 그렇게 안 하면 이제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엄지발가락에 안쪽 쭉 타고 내려가다 보면 자꾸 이렇게 내려가면 한 번에 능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넘어서 연곡이라는 혈이 있습니다. 이거는 내과의 안쪽에 복숭뼈에서 사각선, 약간 사선으로 해서 밑에 내려가면 거기가 또 마주치는 건데, 발가락을 타고 쭉 올라가서 한 번 능선을 넘고 두 번째 능선을 조금 넘으면 바로 그 위에가 연곡입니다. 이게 족소음 신경의 혈인데, 어, 연곡을 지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발가락하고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에, 네 번째 발가락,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에 쭉 타고 내려오면 발가락 그 여기 하는 부분에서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좀 올라가면 족이묵이라는 혈이 있습니다. 여기도 우리가 꼭 쓰는 혈이고, 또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안에 있는 태충, 이제 상 팔풍혈, 팔풍혈이라고 제가 옛날에 그 소개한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서 상, 이, 한 이, 삼 센티미터 우에 쪽에를 상팔풍혈입니다. 그 중에서 태충, 이것도 속하고 이묵도 속하고, 그 다음에 드물게는 심한 사람은 발가락을 제외하고 이거를 삼 등분을 발바닥, 여기를 발가락 제외한 삼 등분 했을 때 위에 삼분의 일 정도의 가운데 점이 이제 용천이라는 혈이 되겠는데, 거기에다가 지압을 하기도 하고, 또 혹시 거기다 이제 이렇게 약간의 사혈을 좀 시켜서, 어, 사혈을 이렇게 해서 피를 좀 빼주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굉장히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어, 새끼발가락 쪽 바깥쪽에 외과 쪽에 발가락 쪽에서 새끼발가락을 기준으로 해서 사행지 정도 올라가면 삼촌이 되겠죠. 그 부위, 또 거기에서 또 한 이행지 올라간 부위 또 등등, 이게를 동시침에서 삼중혈이라고 얘기합니다. 삼중, 세 가지 무거운 이제 이 혈인데, 이 부분을 약간 그 무슨 그 삼능침 같은 거로 해서 치료를 시켜주게 되면 다리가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어, 용천혈하고 이 삼중, 이 외과의 바깥쪽에 사행지 우의 부분을 치료를 해주면 빨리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다리가 손발이 찰, 찰 때 수족냉증, 또 손은 괜찮은데 다리만 찬 거, 족냉증, 어, 무릎 이하 또는 심한 사람은 고관절 이하가 다 차기도 합니다. 이거는 좀 문제가 되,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한 것처럼 발에 에, 열 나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잘 안 낫기 때문에 어, 한의학 책에도 난치, 난치 족열증 이렇게 표현도 하는 데가 있습니다. 잘 안 낫기 때문에 어, 치료가 나, 난해하다, 난치 족열증이라고, 어, 적혀 있는 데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마시고, 어, 전문적인 거는 또 각 한의원에 가서 상담을 하실 수 있으시되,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꾹꾹을 이용해서 꾸준한 지압치료를 하게 되면, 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